자, 이번에는 19랭크 승단 시험을 치르도록 할 겁니다. 19랭크 승단 시험은 밴시의 리디머를 들고 가서 하면은 아주 쉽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죠.
Stay undetected while you melee strike all the orbs to free the prisoner. Once free, escape to the safe zone.
자, 9랭크 때처럼 들키지 않고서 구체를 없애는 건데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10마리가 끝인가? 11마리. <laughs> 바로 코앞에. 등잔 밑이 어둡다고 하죠. <clears throat> 11마리를 없앴는데 더 있나 어쩌나 모르겠네요. 일단 이 밝게 빛나는 구체를 없애는 건데 12마리. 총으로 쏴서는 안되고 이렇게 베야 됩니다. 이렇게 모든 구체를 파괴하게 되면은 얘가 튀어나옵니다. 얘를 데리고 가면 돼요. 어때요? 참 쉽죠? 이렇게 쉽게 19랭크를 통과를 했습니다.
A formidable performance. This test is now complete.